최근 제주 우도 해변에서 중국 국기가 게양된 사진이 온라인에서 확산되면서 제주도가 중국 섬이 되었다는 괴담이 돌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주요 관광지에 대한 잘못된 정보가 퍼지며 관광업계는 큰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에 따르면 지난해 10명 중 6명이 문화 예술을 관람하는 등 국민의 관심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넘쳐나는 공연과 전시에 지쳐 흥미를 잃기 쉬운 상황입니다. 특히 양양은 서핑과 미식을 즐길 수 있는 명소로 알려져 있지만 최근 SNS와 커뮤니티에서는 유흥의 성지라는 부정적인 이미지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양양군은 허위사실 유포자에 대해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괴담은 지역 관광업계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단체 관광객이 많이 방문하는 지역에서는 취소로 인해 큰 손실을 겪고 있으며 관광 수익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중국인 소유가 전체 면적의 0.5%에 불과하다고 해명했음에도 불구하고 소문은 계속 퍼지고 있으며 강화군은 방사능 관련 소문으로 힘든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관광업계는 더욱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관광업계 관계자는 소문이 관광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강조하며 지역 자정 노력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지역 스스로 대안을 마련해야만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잘못된 정보가 관광지의 이미지에 미치는 영향은 심각합니다. 관광업계는 협력하여 홍보 전략을 세우고 객관적인 정보 전달이 필요합니다. 관광객과 지역 주민 모두가 서로를 이해하고 올바른 정보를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소문에 휘둘리지 말고 각 지역의 아름다움을 경험해 보세요. 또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역 관광업계의 자정 노력도 중요합니다. 바가지 요금과 같은 부정적인 사례를 없애고 서비스 개선에 힘써야 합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의 정보가 잘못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유의하여 신뢰할 수 있는 경로를 통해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역 관광지가 제대로 소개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관광업계는 고령자 단체 관광객의 감소가 특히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한 번의 소문으로 인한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철저한 정보 관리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여수는 바가지 요금과 불친절한 서비스로 인한 이미지 저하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지역 주민의 참여가 필수적입니다. 관광 콘텐츠의 다양화와 서비스 개선을 통해 지역 관광지를 더욱 매력적으로 가꿔야 합니다. 이를 통해 관광객이 자주 찾는 장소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광업계는 정부와 협력하여 효과적인 홍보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역의 매력을 잘 전달하면 관광객도 자연히 늘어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지역의 아름다움을 알리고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면 관광업계도 다시 활성화될 것입니다. 긍정적인 변화가 필요합니다.